Found them.
다 들어 들어간 듯? 몇 명?
Spike down B.
괜찮니? 오, 스팟돌 좋아요. 나 지금 존나 slow하게 뒤치 가는 중.
나 지금 벤트에서 숨어서 설치하는 거 기다리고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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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갔어.
오케이, 오케이.
데 데드록 데드록 오른쪽.
Last player standing.
아!
아, 팽 팽한테 왼쪽이구나. 어.
미친 듯이 돌아왔는데.
Turret destroyed.
데드록 왼쪽.
다 죽었어.
Spike planted.
오? 오? 팽을 아무도 몰라.
One down.
개꿀. 하나 더 있지 않았어?
하나 더 있어, 왼쪽에?
어, 하나 더 있지 않았어?
왼쪽 녹강에.
One enemy remaining.
하나 녹광인데?
왼쪽, 왼쪽 녹강.
어, 거기. 있었는데 어.
있다니까?
오.
Don't interrupt my work.
Nice!
어.
뭐지?
어, 있었는데 방금 안 썼어 개코가.
약간, 약간 홀린 듯이 잡네.
아, 뭐야. <laughs>
Clutch.
개코 왜 어디 있는지 모른 척 하냐?
Focus for a second.
아, 근데 적팀이 팽을 아예 몰랐던.
Was